내가 먹는 거야. 이게 계란 상태하고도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계란이 이게 날짜가 임박하니까 약간 뭐랄까 이제 완전 그런 느낌 없고 약간 눅눅한 느낌이 있네요. 날짜가 임박해 유통기한이 4일 앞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확실히 다른 계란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자, 지금 가지고 온 이 계란은 두 번째로 삶은 계란이에요. 그리고 이 계란은 이 계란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6분밖에 안 끓였어요. 뜨거운 물에 6분만 끓이고 6분은 그냥 불을 끄고 내버려 두고 나머지 찬물에 헹궈서 지금 그대로 제가 한번 까보는 거예요. 근데 앞에 거 잘 까졌지만 이게 뭐냐면 계란이 좀 흐물흐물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 이게 만약 계란 상태면 얘도 똑같을 건데 계란 상태가 아니다. 그러면 분명히 얘는 탱글탱글 할 거고 잘 까질 겁니다. 아니면 잘 안 까지고 껍데기 채로 막 붙어가지고 좀 힘들 수 있는데 일단 얘 까보고 나서 얘기해요. 정말 뭐가 더 잘 까지는 건지 해봐야 알 거 아니에요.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한번 볼게요. 10시 2분, 오케이. 자, 10시 2분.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계란은 과연 잘 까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느낌이 너무 말랑말랑하고 막 부서지는 느낌이 그렇게 막 탄력이 있진 않은데 일단 한번 까볼게요. 이게 계란 껍질이 되게 얇아요. 이게 되게 얇아서 계란이 막 그렇게 싱싱한 계란은 아닌 것 같아. 껍질 상태를 봤을 때는 껍질이 너무 얇아요. 일단은 까기는 까고요. 아까 그거랑 비교했을 때 양호하네요. 아까 처음으로 제가 삶은 계란하고 두 번째 삶은 계란하고 비교했을 때 요 계란 상태가 양호합니다.
일단 맛도 중요하겠지만 맛을 일단 한번 볼게요. 그러면 맛이 중요한 거니까. 자, 계란 세 번째 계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Thank you I will eat에 소금에 찍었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Korean best of best food. Korean 계란, Korean egg. ASMR. 와, 아, 요거는 안에 반숙이 돼버렸네. 요거는 6분 동안 강하게 끓이고 6분 동안 내버려뒀더니 반숙이 돼버렸어요. 약간. 요건 설익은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계란을 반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끓이면 될 것 같고, 잘 삶긴 걸 이제 반숙 싫어하시는 분들은 앞에 제가 했던 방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설거지 좀 해놓을게요. 이거 물로만 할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얼른 계란 깎게요. 자, 일단 비교했을 때.